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스타리츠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많은 분들이 지금 무슨 마음으로 제 영상을 찾아오셨는지 너무너무 잘 알 것 같습니다. 사실 이렇게 횡행 구간이 길어지면 좋지 않다는 걸 여실히 보여주는 예시인 것 같습니다. 이런 박스권 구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위로 박스를 깰 가능성보다 아래로 박스를 깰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걸 지금 이 스타리츠가 보여주는 것 같은데, 사실 주가가 진짜 어마어마하게 무너지는 거에 비해서 OVB 차트는 잘 안 꺾이고 있어요. 이건 정말 불행 중 다행이라고 볼 수 있지만 사실 우리 주주님들 그렇잖아요. 당장 몇 주 뒤, 몇 개월 뒤, 몇 년 뒤 주가보다 당장 오늘 내일 주가가 급하다는 거. 특히나 이렇게 무너지고 있는 차트일수록 하루하루 차트 열어볼 때마다 빡치고 한숨 나고 열받으실 겁니다. 무슨 마음으로 제 영상 클릭하셨는지 너무너무 잘 알아요. 오늘 영상을 통해서 스타리츠 다시 한번 하락의 원인과 함께 현실적인 반등 시나리오를 증권가에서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엑기스 시나리오 한번 총정리 브리핑 드려볼 거고요. 더불어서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여기로 스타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개나 소나 다 보는 뉴스, 기사, 종토방 찌라시로는 알 수 없는 증권가 빅데이터, 시나리오, 구간별 매매 타점, 반등 목표가와 같은 차트 이슈까지 깔끔하고 이해하기 쉽게 정리해서 무료로 공유해 드릴 거예요. 아마 저번 영상 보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 자료 받아가셔서 아시겠지만 분명히 도움 되실 겁니다. 일단 마음이 편해요. 마음이. 여러분이 이렇게 폭락장일수록 벼랑 끝에 내몰리는 장일수록 자꾸 스트레스 받고 짜증나는 이유가 뭐냐면 몰라서 그래. 이런 차트에서 아무것도 모르기까지 한다. 그러면 우리 주주님들 진짜 갑갑할 수밖에 없어요. 내 돈 어떡하지? 이런 생각밖에 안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까지 떨어져 버렸네. 이거를 뭐 돌이킬 수는 없으니까 당장 반등 시나리오 어떤지, 세력 수급은 어떤지, OVB 차트가 그래도 안 꺾이는 이유는 무엇인지, 현실적인 반등 시나리오 어떤지 알아가는 게 여러분 마음도 훨씬 편해요. 제가 이 자료 문자로 공유해드리고 있거든요. 뭐 귀찮게 우리 주주님들 전화하지 마세요, 전화 부담스러워요 이런 말씀 되게 많이 해주시는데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저도 문자가 편해요. 우리 주주님들 편하실 때 그냥 스마트폰으로 열어보실 수 있도록 문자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챙겨가시고요. 제가 문자 남겨주신 순서대로 순차 답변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 바로바로 칼답 안 오더라도 너무 서운해하지 마시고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한 명인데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은 수십 수백 명이다 보니까 문자가 밀리는 경우가 더러 있거든요. 그런 상황을 대비해서 조금만 양해 부탁드리겠고요.
지금 막막하고 갑갑하고 좀 물리신 분들도 정말 많고 아마 좀 짜증 나실 텐데 침착하시고 오늘 영상 하나만 딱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우리 주주님들의 크고 작은 고민사항들, 호기심들, 궁금증들 말끔하게 한번 해결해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돈 나올 구멍 참 없는 요즘 경기도 힘들고 내 지갑 사정도 힘들고 많은 분들이 주식을 하시면서도 좀 스트레스를 받으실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시드머니가 얼마든지 간에 안전하고 확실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봄맞이 노다지 단타 수익 추천 종목 제가 하나 올려드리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내가 지금 사고 있는 종목들도 지금 다 떨어지고 수중에 돈이 없는데 뭐 이제 와서 뭘 또 투자하라는 거야? 많은 분들의 회의감을 느끼실 수 있지만 단돈 1,000원, 10,000원, 10만 원을 투자하더라도 확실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기분 좋은 종목으로 준비했으니까요. 목돈이 남들보다 부족하다는 이유로, 주식에 자신감이 없다는 이유로 괜히 뒷걸음질 치지 마시고 이 종목은 여러분이 꼭 한번 챙겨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사실 주식하면서 많은 분들이 low risk high return을 원해요. 즉 위험도는 낮지만 수익은 확실하게 볼 수 있는, 내가 돈을 1,000원만 넣어도 한 100만 원, 1,000만 원이 될 수 있는 그런 종목을 원한단 말이야. 꿈의 종목이죠. 자, 그런데 현실적으로 이런 종목은 가능성이 조금 희박한 게 현실입니다. 자, 그렇다면 high risk high return을 해야 되나? 내가 위험하고 불확실한 종목에다가 큰 돈을 한번 투자해가지고 확실하게 한번 수익을 땡겨볼까? 자, 이건 사실 도박이나 다름이 없죠. 그 종목, 그 시나리오가 어떻게 될 줄 알고 큰 돈을 거냐고. 그렇다면 결국 우리 주주님들이 바라는 건 뭐야? 위험도가 없는, 리스크가 없는 확실한 수익이란 말이죠. 내가 단돈 10만 원, 100만 원, 1000만 원을 벌더라도 나는 내가 뿌린 만큼 거두고 싶다. 이런 마음이 우리 주주님들이 보통 가지고 계신 마음가짐이란 말이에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추천 종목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한번 슬쩍 스포를 드리자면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올 2분기, 즉 4월에서 6월 사이에 딱 5배 플러스 알파 상승 시나리오 바라보도록 할게요. 내가 500만 원 넣어놨다. 2,500만 원 그 부근으로 딱 가져가시면 됩니다. 안전하게. 절대 리스크 있는 종목 아니에요. 매출 영업이익 우상향하고 있고 특히나 세력이 2년 넘게 물량 매집을 하면서 숨고르기를 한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믿고 달려가셔도 됩니다. 세력이 바보 멍청이도 아니고 희망이 없는 종목에 이렇게까지 장투를 할 리가 없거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리스크 없이 위험도를 최대한 낮춰서 우리 주주님들이 안전하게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종목 제가 챙겨온 거니까 부담 없이 가져가시고요. 이 종목 미공개 주도 테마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올 1분기에 AI 반도체 테마 굉장한 주도주였고요. 작년 같은 경우는 리튬 2차 전지가 굉장히 핫했잖아요. 그런 것처럼 주식 상거래 시장을 제대로 이끌 수 있는 주도 테마를 보유하고 있으니까 우리 주주님들 미리 보기 하시고요.
중국계 자본 투자 발표까지 임박되어 있기 때문에 큰 손 세력이 손대고 있는 건 사실상 기정사실화되어 있는 종목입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제가 아마 추천 종목을 드리면 딱 열어보는 순간 요런 차트가 그려지고 있을 거예요. 이렇게 바닥 구간 매집을 하고 있을 거란 말이야. 그럼 우리 주주님들, 아니 이렇게 지지부진 기어다니고 있는 종목을 추천 종목이라고 주시면 어떡해요? 라고 불평불만 하는 분들이 계신데, 여러분 올라가고 나면 늦잖아. 제가 드리는 추천 종목은 여러분이 매집을 할 때는 요런 바닥 차트를 그리는 게 맞습니다. 올라가고 나면 늦어요. 뉴스 기사 다 터지고 개나 소나 다 알게 되고 소문나면 늦는 겁니다. 그때는 우리 주주님들이 중간에 사고 싶어도 못 사고 어영부영 추격 매수 하다가 되려 물리는 경우가 생긴단 말이죠. 레인보우 로보틱스 AI 주도주로 2만원대에서 15만원대까지 무려 700에서 800% 상승 모멘텀 가져왔죠. 바닥 구간에서 매집했던 사람들은요, 이런 어중간한 구간에서 들어간 사람들과는 그 수익률이 그냥 비교가 안 됩니다. 우리 주주님들. 그러니까 제가 추천 종목 드릴 때, 매수 기회 드릴 때 가져가시라는 거고요. 두 번째 예시 종목 RF세미 한번 볼게요. 2,000원대에서 거의 3만원대까지 주가가 올라줬단 말이야. 물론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굉장히 극적으로 상승 모멘텀이 나오기는 했지만 1000%, 1500% 상승 모멘텀 안 될 것 같지만 분명히 가능하다는 거죠. 아, 1000%, 1500% 말도 안 돼 싶으시죠? 여러분이 몰라서 그래요. 자꾸만 다 터지고 나서 아니까 여러분이 모르는 거야. 2,000원대에서부터 미리 알고 매집을 시작한 똑똑한 세력들은 10배, 15배 수익 본단 말이죠. 100만 원만 넣어놔도 이거 1,000만 원, 1,500만 원 되는 거고요. 1,000만 원만 넣어놔도 1억, 1억 5천 되는 거야. 그러니까 제가 떠먹여드릴 때 미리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마지막 크리스탈 신소재 한번 예시로 들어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800원대에서 5,000원대까지 딱 500에서 700% 상승 모멘텀 가져왔죠. 아마 제가 드리는 추천 종목이 이 차트와 비슷하게 흘러갈 가능성이 있거든요. 당장 1000%, 2000%, 3000% 이런 살짝 비현실적인 수치보다는 우리 주주님들이 당장 가져가실 수 있는 300에서 500%의 수익률부터 제가 한번 챙겨드리도록 할게요. 추천 종목 드릴 때 여러분들이 많이 오해하시는데 여러분 절대 매매 강요 없습니다. 전적으로 우리 주주님들의 선택을 존중하고 있고요. 이거 추천 종목 드려놓고 사세요, 사세요 하면서 종용하지 않아요. 제가 뭐라고 여러분 돈을 그렇게 마음대로 이래라 저래라 감나라 배나라 합니까? 저는 추천 종목을 드릴 뿐이지 그 종목을 매집을 하든 말든 그건 여러분 선택이니까 너무 부담 가지지 마시고요. 추천 종목과 함께 당연히 시나리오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추천 종목 종합 시나리오를 통해서 매매 전략 꾸준히 소통하고 우리 주주님들 무책임하게 그냥 종목만 띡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어디서 어떻게 매집을 해야 하며 어디서 수익 구간을 보는 게 안전할지 시나리오와 함께 꾸준하게 소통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부담 가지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우리 주주님들, 제가 추천 종목 드릴 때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수익 본 거 저한테 엄청 자랑해 주시거든요. 최비서님, 저 딸내미 등록금 벌었어요. 저 이번 수익으로 처음으로 명품 가방 사봤어요. 많은 분들이 굉장히 돈 자랑을 막 해주시는데 너무 행복합니다. 다음에 저한테 이렇게 돈 자랑 해주시는 분은 바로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010-5962-5239 여기로 돈줄 두 글자만 시크하게 딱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여러분 올 2분기 확실하게 돈줄 될 수 있는 추천 종목 무료로 시원하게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니까 우리 주주님들 절대 부담 가지지 않으셔도 돼요. 매매 강요도 없으니까 그냥 요즘 주식도 힘들고 내 지갑 사정도 힘든데 한번 안전수익주 한번 구경이나 해볼까? 라는 마음으로 찔러보셔도 상관없습니다. 제가 아낌없이 무료로 그냥 모두에게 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챙겨가시고요. 돈줄 되는 종목 챙겨가시고 올 봄맞이 노다지 수익 확실하게 챙겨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스타리츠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야, 이건 그냥 진짜 시장 자체에서 버려진 종목 아니야? 이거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여러분, 시장에서 버린 종목이라고 하기에는 단주 매매, 세력 작전이 좀 붙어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건 정말 불행 중 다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다시는 못 오를 종목이다, 뭐 버려진 종목이다, 망한 종목이다, 이렇게까지 비관적으로 생각하실 필요는 없어요. 물론 엎어진 바가지처럼 무너진 건 지금 좀 열받으시겠지만 지금은 손해 구간 떠안고 냅다 꼬리 자르기 하기보다는 향후 내 돈을 조금 원상복구시키기 위해서 인내심을 가져야 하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어요. 사실 현재 국내 상장된 리츠 10곳 중에서 7곳은 이미 공모가보다 가격이 낮아진 것으로 나타나고 있어요. 부동산 시장 침체부터 높은 예금, 적금 금리 때문에 자금이 일시적으로 훅 빠져버렸단 말이야. 그럼에도 스타리츠 같은 경우 부동산 개발로 사업 영역 확장할 거고 우리 2030년에는 리츠 자산 달성할 거다. 지금 빠져나간 자금들 분명 모을 거다 하면서 마구마구 뉴스 기사를 쏟아내고 있는 상황인데 사실 여러분 지금 프로젝트 파이낸싱 부실 우려 등도 좀 남아있는 상황이고요. 외인 기관 투자자들이 자금을 좀 많이 빼기도 했고 부동산 시장 침체가 좀 장기화되고 있잖아. 아마 부동산 투자 같이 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여러 가지 자금 이탈을 할 수 있는 여건들이 조금 남아있는 상황이고 악재가 완전히 해소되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이 아마 이런 뉴스 기사 헤드라인이 그닥 위로가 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막말로 그래요. 나 당장 내일, 이번 주, 이번 달에 수익을 어떻게 볼 수 있을지도 지금 급해 죽겠는데 2030년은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 지금 이게 막 그렇게 막 와닿는 위로가 되는 소재가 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스타리츠 현실적으로 지금 이렇게 금리도 무너져, 부동산 시장도 무너져, 외인 기관 세력들을 자금 훅훅 빼고 있어. 이런 상황에서 우리 주주님들이 과연 어떤 매매 전략을 세워야 당장 몇 주 뒤에라도 내가 내 수익을 원금 회수를 좀 가져갈 수가 있을지 제가 시나리오와 구간별 매매 타점, 반등 1차 목표가 한번 짚어드리도록 할게요. 그래도 최근 정부의 부동산 시장 활성화 정책과 함께 금리 인하 시그널이 나와주고 있고 주가 하락으로 인한 배당률 상승 등으로 자금이 다시 유입될 수 있다는 게 업계 관계자들의 설명이거든요. 악재가 완전히 해소되지는 않았지만 해소되어 가고 있는 과정이기에 여러분이 지금 이 구간에서 너무 비관적으로 다 끝났어, 망했어 하면서 자책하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요 미공개 정보 파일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아무것도 모르고 있을 때보다는 무조건 더 나으실 겁니다. 기분도 낫고요. 우리 주주님들의 주식 계좌 잔고도 훨씬 더 마음 편하게 안전하게 복구할 수 있는 힘을 길러드릴 수 있는 정보니까 뭐라도 알아가세요. 벼랑 끝에 내몰려 있을수록 남들 다 벼랑 밑으로 떨어지고 있다고 여러분도 떨어질 거 아니잖아. 제 영상 찾아오신 우리 주주님들만큼은 살아남으셨으면 좋겠어요. 그걸 위해 뭘 알아야 하는지 제가 현실적으로 한번 짚어드릴 거고요. 자료와 더불어서 우리 주주님들이 또 좋아하시는 소통방 초대 코드 같이 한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중 실시간 정보 드리면서 꾸준하게 소통하고 있어요. 엉뚱한 데서 매매하지 않도록 추천 타점과 실시간 차트 이슈들 빠리빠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소통 꾸준하고 활발하게 하고 있으니까 마음 편하게 한번 따라 보셨으면 좋겠고요. 사실 그래요. 이 정보만 알면 우리 주주님들 당장 내일부터 100억 원, 1000억 원 벌 수 있어요. 이런 말 하는 거 아닙니다. 허위 과장 정보 드리면서까지 그렇게 희망 고문하고 싶진 않고요. 제가 정말 딱 하나 바라는 거. 단돈 10만 원, 20만 원을 벌더라도 제발 여러분 원금 좀 지키면서 주식합시다. 그런 분들이 있어요. 저번 달에 내 원금 포함해가지고 한 500만 원 날렸어. 근데 운 좋게 이번 달에 200만 원 벌었네? 수익 받네? 여러분, 이게 어떻게 수익이야? 내가 저번 달에 500만 원 잃고 200만 원 번 건데 이게 어떻게 수익이야? 여러분, 이런 바보 같은 주식 하지 마세요. 원금 날리면서까지 주식할 거면 안 하는 이만 못하다니까 돈 버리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돈 버리려고 주식하는 미친 사람은 없죠. 우리 다 돈 벌라고 주식하는 거잖아요. 특히나 스타리츠처럼 모두가 마음고생하는, 진짜 세력 개미 할 것 없이 모두가 다 마음고생하는 종목이니만큼 여러분 정보력으로라도 한 발짝 아니 열 발짝 앞서가 보시길 바랄게요. 스타 문자 남겨주시고 여러분이 수익 보실 때까지 든든하게 끝까지 케어해드릴 수 있는 주식 친구 한번 데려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